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20장 20절에서부터 21장 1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즐겁게 돌아오게 하신 분입니다. 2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밧을 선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여호사밧 왕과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즐겁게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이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셨을 뿐 아니라 수많은 전리품도 얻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전쟁을 하러 갈 때 그들은 무척 긴장했을 겁니다. 승리를 확신했지만 그게 현실이 될 때까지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자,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고 엄청난 승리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저도요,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매우 긴장할 때가 있습니다. 이 일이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도 하고 또 주님이 여러 경로로 제게 안심하라고 말씀도 하셨지만 그래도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요, 저는 아직 믿음이 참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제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염려했던 일이 잘 되게 하십니다. 또 일을 마친 후에 제게 큰 즐거움을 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찬양하는 백성들을 볼 수 있습니다. 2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여호사밧 왕은 맨 앞에 찬양대를 세우고 행진했습니다. 찬양대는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라고 찬양했습니다. 그들은 곧 있을 전투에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걸 확신하며 미리 감사했습니다. 자, 이렇게 긴장되는 상황에서 찬양은 흔들리는 믿음을 붙잡아 줍니다. 찬양이 시작되면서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됐습니다. 자, 이처럼 찬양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통로가 됩니다. 자, 이 때문에 저는 찬양을 즐겨 부릅니다. 제 염려를 다 아시는 하나님께 찬양하며 도우심을 구합니다. 또 은혜를 구하며 찬양합니다. 이를 통해 저는 이제껏 하나님의 능력을 수도 없이 경험했습니다.
자, 한편 백성들의 찬양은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3일 동안 기뻐하며 전리품을 취한 그들은 한 곳에 모여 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도 비파와 수금과 나팔로 찬양하며 성전으로 나아갔습니다. 자, 이처럼 한번 시작된 찬양은 계속해서 또 다른 찬양으로 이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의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하나님과 말씀을 신뢰하자입니다. 20절 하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여호사밧 왕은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신뢰함으로 견고히 서고 또 선지자들을 신뢰함으로 형통하라고 합니다. 선지자들을 신뢰하라는 건 선지자들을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라는 뜻입니다. 자, 이처럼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형통을 경험하려면 반드시 하나님과 말씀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 끝날까지 1.1획도 사라지지 않고 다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면 잠깐은 힘들 수 있지만 결국 형통을 경험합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하나님과 말씀을 과연 얼마나 신뢰하고 있을까요? 확실하고 철저히 신뢰해야 할 텐데 항상 그러지는 못하는 걸 보면 저는 아직 믿음이 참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저는 성령의 도우심이 절실합니다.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성령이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또 용기를 내 믿음의 여정을 계속 걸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도 기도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하나님과 말씀을 계속 신뢰하며 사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즐겁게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로 백성들이 기뻐한 것처럼 저도 하나님 주신 승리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